공삼이칠 번 설명하겠습니다. 공삼이칠 번 설명하기 전에 요거 잠깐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수함수가요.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뭐냐면 개념 원리에서 얘가 이의 x가 있어요. 삼의 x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죠. 삼의 x 그래프는. 그래서 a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쪽으로 이렇게 간다 그랬어요. 그렇죠? 여기 설명드렸죠. 그리고 여기에 또 이엑스에 y축 대칭되는 게 이분의 일에 x가 이렇게 있어요. 됐죠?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삼 엑스에 대칭되는 그래프는 삼분의 일에 x 이렇게 된다 그랬죠? 얘도 마찬가지로 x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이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A가, 그러니까 x가 커지면 a가 커지면요. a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의 x랑 삼의 x가 그러면 y축으로 달라붙고요. 이게 a가 일보다 작을 때는 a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쪽으로 내려간다 그랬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외우셔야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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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외우셔야 된다 그랬고, 로그를 잠깐 설명드릴게요. 로그는요, 그림 어떻게 그린다 그랬어요? 여기 일 그리고 요 일 대 요렇게 돼서 로그 이의 x가 된다 그랬죠? 삼일 대 일이 되는 거는 이게 일이에요. 로그 삼의 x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밑이 있잖아요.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내려온다 그랬죠? 자, 그리고 여기 로그 뭐예요? 이분의 일의 x가 되고요. 여기를 지나가는 거는 로그 삼분의 일의 x가 돼요. 그래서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내려간다 그랬죠. 이 두 가지 그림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 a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y equal 로그 ax 같은 경우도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개념 원리의 지수 로그 함수 그래프 설명 직전에 중요하다고 설명드렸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삼백이십칠 번 설명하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에이엑스랑 지엑스가 비엑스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 그러면 에이엑스가 비엑스는 A는 B보다 크다 그랬는데, 얘가 이제 일보다 큰지 일보다 작은 상태에서 큰지, 아니면 A는 일보다 크고 B는 일보다 작은지 그걸 몰라요. 그래서 여기 이제 화면 잠깐 내리시면 세 가지 경우를 다 따져야 돼요. 세 가지 경우를.
이거 보시면 여기 A가 둘 다 일보다 큰데 A가 B보다 큰 경우예요. 그러면 커지면 커질수록 이쪽으로 간다 그랬죠? 이렇게 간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가 에이엑스고 여기가 비엑스예요. A가 에프엑스예요. A가 에프엑스. 잠깐 외우세요. 에이에프 그리고 지비 이렇게 외우세요. 그래서 에프엑스, 지엑스 이렇게 돼요. 이거를 따져야 되고요. 이 번은요. B가 일보다 작아요. B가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A가 일보다 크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에이에프고 비지예요. 이번에는 에이비가 둘 다 일보다 작아요. 그러면 A가 B보다 크잖아요. 크면 클수록 이쪽으로 가니까 여기가 에이엑스고 여기가 비엑스가 돼요. 됐죠? 됐죠? 요거를 잠깐 화면 멈추시고 요 위에 거 제가 화면을 내릴 거라서 위에 거를 필기를 하시고 잠깐 외우세요. 외우고 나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삼백이십칠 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칠 번. 자, 밑에까지 다 보이나요? 네, 됐죠? 자, 기역이에요, 기역. 에프엔이랑 지엔이 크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에프엔은 여기서 보시면 에프엔은 에프에이잖아요. 여기 n이라고 쳐요. 안 보이시나요? 여기 n이라고 치면 에프엔이 지엔보다 크네요. 그래서 일 번 오케이 만족시켜줘요. 이 세 가지를 다 따져줘야 돼요. 세 가지 중에 하나로 틀리면 틀린 거예요. 세모는 틀린 거라고 그랬죠. 자, 이 번 n이 여기가 n일 때 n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이 자연수, 어, 양수라고만 했네요. 원래 일부러 자연수라고 붙은 건데 여기 에프엔이에요. 그리고 지엔이에요. 여기가 에프엔, 지엔 이렇게 돼요. 그렇죠? 여기도 에프엔이고 여기가 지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에프엔이 지엔보다 크네요. 맞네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보시면 이제 여기가 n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f가 a잖아요. 커지면 커질수록 이쪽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커지는데 요 일, 영 지점에서 x가 영일 때 일 지점에서 y가 일, 일 지점에서 얘가 위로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가 에프엔이에요. 얘가 지엔이에요. 그래서 기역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케이스를 다 따졌는데 다 만족하더라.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번을 설명할게요. 에프엔이나 지엔이 있는데 이게 가정이에요. 에프엔에 지엔이 있는데 지 마이너스 엔이 크대요. 그러면 일 번의 경우에는 제외시켜야 돼요. 아예 따지지를 말아야 돼요. 왜냐면 지 마이너스 엔이 여기잖아요.
그러면 지 마이너스 n은 요 지점이에요. 요 지점. 요 지점이고 에프엔은 요 지점이거든요. 근데 지 마이너스 n이 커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경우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 번 케이스는 제외하고요. 이 번 따져볼게요. 지엔이 여기 이 번은 제가 설명드렸네요. 옆에 밑에. 이게 에프엔이고 이게 지엔인데요. 이엑스라고 해요. 만약에. 그러면 그거의 y축 대칭인 이분의 일 x가 돼요. 그러면 에프엔은 요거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지엔이 이분의 일 x라고 하면 요, 요 값 마이너스 n은 요 같아요. 그러면 y값이 같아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g의 마이너스 n이 더 크대요. 그러면 지엑스가 요 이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일 x가 돼요. 그러면 요 지점이에요. 요 지점. 요런 가정이에요. 요런 가정에서, 요런 가정에서 a가 영보다 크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요게 a잖아요. 어, a가 영보다 크네요. 그래서 맞아요. 됐죠? 이게 맞아요. 근데 이제 삼 번이 문제예요. 요 삼 번, 요 위에 있는 삼 번 케이스예요. 자, 삼 번 케이스를 보시면 화면에 나오나요? 자, 여기가 이제 에프엔이고 비엑스가 지엔이죠. 근데 에프엔은 여기에요. 요 값. 그리고 지 마이너스는 요거예요. 어? 영보다 크네요. 맞네요. 맞죠? 그랬었을 때 a가 영보다 크나요? 아니에요. 이 케이스는요, a가 일보다 작은 케이스예요. 그래서 요 이 번 케이스는 맞고 삼 번 케이스는 틀려서 이 두 가지 때문에 세모가 돼요. 그러면 세모는요, 틀린 거예요. 그래서 니은이 틀린 거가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요거 디귿 제외하고 다시 필기를 해두시고 한번 이해해 보십시오. 됐죠? 자, 그러면 삼백이십칠 번에 디귿 설명할게요. 디귿. 디귿은요, 에프엔이와 지 마이너스 엔이 같대요. 그래서 에프엔 요 일 번 있잖아요. 일 번을 잠깐 보시면 요 일 번은 에프엔이나 지 마이너스 이거는 두 개 다르잖아요. 맞죠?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 번은 제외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번은 삼 번도 볼게요. 삼 번 먼저 할게요. 삼 번도요. 에프엔이랑 에프 마이너스 엔이 같아야 된다는데 에프엔이랑 지 마이너스 엔이 같아야 된다는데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가정 자체에서 제외시켜야 돼요. 일 번, 삼 번을 제외하고 이제 이 번만 따지는 거죠. 그래서 이 번에 대한 그림 그린 거예요.
같아야 된다고 하니 이엑스면요, 지엑스는 이분의 일 엑스가 돼야 돼요. 그래서 같고요. 이렇게 n 대입한 값이 같고, 그리고 f에다가 n분의 일 대입하면 이게 막 이라면 이게 이분의 일이 되잖아요. 그 값이랑 여기 이분의 일이 같, 어, 같네요. 맞죠? 그림상으로. 왜냐하면 이 가정이 어떤 가정이냐면 이 번만 해야 되고 이 번만 해야 되는데 에프엔이랑 지 마이너스이 같으려면 에프엔은 이엑스가 되고 지엑스는요 이분의 일 엑스가 돼요. 맞죠? 그런 된 상태에서 y축 대칭인 상태에서 n값이랑 요 값이 같으면 n분의 일은 얘가 이라면 요 이분의 일이잖아요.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같을 수밖에 없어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요 디귿번 필기를 하십시오.